예? 화 안 내요?
아직 차 내지 못했어요.
그런 말 하지 마요. 그냥 아무 소리, 그, 그런 소리 해봐야 좋은 소리 못 들어. 어제 한강 시민공원에서 비엠더블유를 키를 잊어먹었는데 마누라를 막 구박하는 거야. 자기가 잊어먹고서. 아니, 나 그런 사람 처음 봤다니까? 아니, 자기가 잊어먹고서 왜 마누라를 구박을 해? 그 경찰 부르고 난리 났었어요. 참, 밤에 새벽 두 시에.
그래 주셔. 아, 그 시간이 없었네요. 제가 그분
새벽 두 시에도 나가요. 그렇게 입고 어디 가시려고 그래요?
그냥 뭐 찾는데.
아닌데? 딱 보면 알아요. 뭐 허락하는 건데, <laughs> 놀라. 금방 내 모닝키 잊어먹고 와서 그 아줌마는 집이 저기 그 저기 저 어디야? 평택인데 여기 와서 키를 잊어먹은 거야.
어디 가세요?
아, 모닝키 만들어주고 왔어요. 희한하대요. 없대요. 아무리 찾아봐도. 그래갖고 키 잊어먹어갖고 아씨 어디 갔지 키가. 집이 평택인데 가야 되는데. 그래갖고 내가 여기 근처에 와갖고 아 이거 빨리 해주고 가야지.
아,
<laughs> 그래서 오게 된 거예요. 이거 분해해줘요?
네네.
그거를 해줄까요? 이거를 해줄까요?
그냥 어떤 거나 편하신 걸로 해주시면.
이거를 해줄까요? 아, 이거를, 이 새 거, 그거 큰 거로 쓰고 이거를 하는 게 낫지.
네. 아, 그런가요?
예, 새 거는 아깝잖아요.
아, 알았어요.
예, 내 말 들어요.
네.
내 말 들으면은 이런 일 없어요. 여기는 또 이게 누구야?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?
<laughs> 학교니까 그쵸, 거기.
아, 학교요?
학교에 그 학교
어, 이 사람 옷을 많이 본 사람인데?
맞아요.
요 사람, 요 사람.
아, 그분은 모르시는 분이고. <laughs>
아니야. <laughs> 진짜. 천육백 일삼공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 투싼 아이엑스 스마트키 제작입니다.